안녕하십니까. 세상을 보는 안목을 키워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에너지 무기화를 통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에 유럽이 뛰어들지 못하도록 하려 했던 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꿈이 산산조각 났죠. 그러면서 이 러시아 경제도 치명타를 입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현지 시간으로 14일 지난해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유럽으로 공급을 차단한 러시아의 천연가스 수출이 앞으로도 회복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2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에 서방의 제재와 러시아의 유럽 대상 가스 공급 중단으로 인해 가지고 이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은 급감을 했습니다. 사실 유럽에 대한 러시아의 가스 무역은 시베리아에서 시작해 가지고 독일과 그 너머까지 뻗어 있는 수천 킬로미터 길이의 가스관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수십 년간 이 장기적 계약을 통해 안정적으로 운영되어 있었습니다. 1970년 타결된 이 유럽과 러시아의 장기 가스 공급 계약으로 유럽, 특히 독일은 저렴하게 이 러시아산 가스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을 개시한 푸틴이 돌연 가스 공급을 차단하면서 에너지 무기에 들어갔고, 결국 이 유럽 시장이 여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항하면서 러시아는 유럽 시장 전체를 잃게 되는 최악의 상황으로 흘러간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익명을 요구한 가스프롬의 한 전직 고위 간부는 로이터에 수십 년 동안 수출 시스템을 구축해온 수백 명의 노력이 모두 사라져버렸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로이터가 수출 수수료와 수출량 자료로 추정한 결과에 따르면 이 러시아 국영 에너지 기업인 가스프롬의 지난 1월에 해외 판매 매출은 34억 달러, 그러니까 4조 3천억 원 정도로 작년 동기 대비 약 46% 정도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이터는 올해 수출과 평균 가스 가격 추정치를 고려했을 때 이 올해 가스프롬의 수출 금액을 추정해 본다면 거의 반토막이 날 것으로 봤고요. 이로 인해서 지난달 기준 250억 달러, 한 32조 원에 이뤘던 그 러시아의 무역 적자가 더욱 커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이 지난해 가스프롬의 천연가스 수출은 전쟁 전인 2021년과 비교했을 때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고 소련 붕괴 이후에 최소치를 기록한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언 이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8개월간 이 러시아가 EU로 향하는 가스 공급의 80%를 중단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실로 엄청난 손실이죠. 결과적으로 이 서유럽에서의 러시아산 가스 비중은 2021년 40% 수준에서 작년 말 기준했을 때 7.5%로 급락을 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18년 가스프롬이 서유럽에 수출한 가스 수출량은 공식적으로 200 BCM, 1BCM은 10억 입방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00 BCM이라고 밝힌 바 있었는데 지난해인 2022년에는 100 BCM을 약간 넘는 정도에 그쳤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1993년부터 1996년까지 러시아 연료 및 이 에너지 장관을 지낸 바 있는 유리 샤프라니크는 로이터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유럽 시장의 상실은 가스 측면에서 러시아에게 매우 심각한 시험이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자, 이렇게 스스로 만든 에너지 무기화로 인한 유럽 시장으로의 수출 중단은 당장 러시아 경제에 심각한 타격으로 되돌아왔습니다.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는 현지 시간으로 7일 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러시아 정부의 1월 재정 적자가 1조 7,600억 루블, 한 31조 1천억 원을 기록했다. 그러면서 이는 25년 전 수준으로 퇴보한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러시아 재무부는 1월 석유가스 부문 세수가 전년도 같은 기간보다 46% 감소한 반면 연방 예산 지출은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59% 증가하면서 1조 7,600억 루블의 적자를 기록했다라고 전날 밝힌 바 있습니다. 러시아 재무부는 이에 대해서 이 에너지 부문 세수 감소는 가스 수출이 줄고 서방의 유가 규제로 원유를 더 싼 가격에 팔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블룸버그 통신도 러시아 정부가 밝힌 올해 1월 재정 적자 규모는 1998년 이후 가장 큰 것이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특히 G7이 유럽연합이 시행해왔던 러시아 원유 수입 금지에 더해서 지난해 12월부터 석유 가격 상한제를 시행했고, 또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해상으로 러시아 석유를 수입할 경우에 배럴당 60달러 이상은 지불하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앞으로 러시아 경제를 더욱 어렵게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르졸라 폰데라이언 EU 집행위원장은 지난 1월 16일 서방은 이 러시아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재를 가했다 그러면서 러시아 경제는 10년 후퇴에 직면하고 러시아 산업은 현대적이고 중요한 모든 기술을 이용할 수 없게 될 것이다. 이렇게 잘라 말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와 관련해 가지고 러시아는 일반적으로 전체 예산 수입의 약 45%를 석유와 가스 판매에 의존하고 있다 그러면서 지난 1월에 석유 및 가스 판매 부진으로 전체 예산 수입이 3분의 1가량 감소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 경제의 위기가 닥쳐오니까 푸틴은 우선적으로 천연가스 수출 시장 다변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에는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과 튀르키예의 유럽행 가스 허브를 구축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논의했습니다. 또 세계 최대 에너지 소비국이자 원유, 액화천연가스, 그러니까 LNG, 그리고 석탄의 최대 구매지인 이 중국에도 가스관을 통한 가스 판매를 늘리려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2019년부터 Power of Siberia 가스관을 통해서 동시베리아에서 생산된 천연가스를 중국에 공급해 왔고요. 2025년까지 대중국 연간 수출량을 38 BCM으로 늘린다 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아직 건설되지 않은 사할린섬 가스관을 통해서 중국으로 연간 10 BCM을 더 수출하기로 했고요. 중국이 연간 50 BCM을 추가 공급할 수 있는 Power of Siberia 2 가스관 구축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에너지 수출 다각화 노력은 우선적으로 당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오랜 시간이 걸리는 사업들인데다가 이 같은 다각화 노력이 지난 수십 년간 가스를 유럽에 수출했던 것보다 더 수익성이 있을지는 미지수다. 이렇게 로이터는 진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가 유럽 시장을 대체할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 중국 시장의 천연가스 수요가 2030년까지 늘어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이 러시아와 중국의 새 가스 공급 계약 협상은 복잡해질 것이라고 업계 애널리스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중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재생에너지 사업에 본격적으로 나서면서 이것과도 경쟁해야 되는 그런 처지에 놓였습니다. 또한 LNG는 세계 어디로든 운송할 수 있기 때문에 가스관을 통한 가스 수출의 필요성을 줄이고 있다라고 로이터는 지적했습니다. 예일대 경영대 최고 경영자 리더십 연구소의 제프리 소넌펠드 소장과 스티븐 텐 연구실장이 지난 1월 19일 미국의 외교 전문 매체인 파린 팔리시의 주장 코너에 세계 경제 이제는 러시아가 불필요하다, 이런 제목의 칼럼을 게재했습니다. 푸틴이 이 가스와 석유 등 에너지를 앞세워가지고 유럽을 협박하려고 시도했지만 유럽이 대체 공급원을 구하고 겨울 날씨도 따뜻한 편이어서 러시아 협박이 실패했다는 것이 이들의 지적이었습니다. 파린 폴리시의 칼럼은 이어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직전 해인 2021년에는 러시아 가스의 83%가 유럽으로 수출됐다 그러면서 러시아는 매일 700만 배럴의 석유, 연간 2천억 입방미터의 가스를 외국에 수출했고 이것이 연방정부 재원의 약 절반을 차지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당연히 유럽과 러시아는 이렇게 경제로 얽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푸틴은 작년 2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후에 유럽을 압박하는 수단으로 에너지를 이용했던 것입니다. 침공 1년이 다가오는 현 시점에서 봤을 때 이 러시아가 글로벌 시장에서 한때 지녔던 이 경제적 힘을 영구히 상실했다는 것이 명백하다. 이 칼럼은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유럽이 대체 공급원을 찾으면서 더는 러시아 가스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유럽이 미국에서 수입한 액화천연가스, 그러니까 LNG 분량은 전쟁 발발 전에 2.5배 수준인 550억 입방미터로 늘었고요. 다른 곳으로부터도 LNG를 들여왔습니다. 또 재생에너지를 통한 전력 확보량도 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유럽의 러시아 가스 의존도는 9% 미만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유럽이 이번 겨울이 매우 따뜻했기 때문에 비축해뒀던 가스도 별로 줄지를 않았습니다. 유럽은 또한 2024년까지 2천억 입방미터 규모의 LNG 시설을 완공할 예정입니다. 이는 재작년까지 러시아에서 들여오던 1,500억 입방미터의 가스를 모두 대체하고도 남는 규모입니다. 석유 시장에서도 러시아는 어려움을 겪고 있죠. 푸틴이 행사할 수 있는 영향력은 사라져가고 있고 유가도 전쟁 전 수준보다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결국 푸틴의 잘못된 판단 때문에 러시아 경제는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도 회복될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데 있습니다. 이미 러시아 없이도 돌아가는 경제체제를 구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푸틴이 제 발등을 찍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